여러분들 악보 자세히 보시면 이음줄이 있죠. 자, 이음줄 있죠. 자, 이음줄이 있는 부분이, 자, 말 그대로 이 두 개의 음을 이어라. 자, 이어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음줄이 없죠. 자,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악기를, 색소폰을 연주를 할 때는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게 저음에서 고음은 옥타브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근데 고음에서 저음은 이어서는 절대로 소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 부분 아셔야 돼요. 더 중요한 부분들은, 자, 이제부터 제가 악기를 들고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파파. 자, 이거를 부드럽게, 자, 요렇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수업 중간에 우리 회원님께 지금 현재 우리 옥타브에 관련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물론 아직 악기를 시작하신 지가 한 몇 개월 정도 채 안 되셨어요. 자, 물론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악기를 이제 못 부셨던 그런 경우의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올해는 불었지만 내가 제대로 된 수업이나 이런 과정들이 없이 그냥 반주기를 타고 그냥 연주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실질적으로 옥타브에 관련된 부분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부분을 어떻게 불어내야 되는지 그 부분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꼼꼼하게 자세하게 좀 얘기를 해드릴 거고 알려드릴 건데, 자, 우리 회원님께서도 오늘 내가 본 부분과 그 다음에 제가 수업을 하고 나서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이 부분을 제가 보시라고 일부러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 우리 회원님께서 보셨던 부분을 먼저 한번 불어볼게요. 자, 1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넷. 셋. 자, 2번도 한번, 아니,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자, 둘, 셋, 넷. 둘, 셋, 넷. 자, 아마 구독자분들께서 보실 때, 뭐 문제 없게 그냥 옥타브 올려서 불었네 라고 보실 겁니다. 제가 여기 화면에도 하나 좀 띄워 드릴게요. 자, 1번 문제 보시면 여러분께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제가 이렇게 이 교재 보고 한번 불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아마 열의 열이 똑같이 이렇게 보세요. 자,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맞는 부분은 아니죠. 우리가 옥타브는 맞지만 여러분들 악보 자세히 보시면 이음줄이 있죠. 자, 이음줄 있죠. 자, 이음줄이 있는 부분이, 자, 말 그대로 이 두 개의 음을 이어라. 자, 이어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음줄이 없죠.
자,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악기를, 색소폰을 연주를 할 때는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게 저음에서 고음은 옥타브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근데 고음에서 저음은 이어서는 절대로 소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 부분 아셔야 돼요. 자, 그 말이 뭐냐면 우리 악기 구조상 옥타브음에서 저음은 이어서는 절대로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끊어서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지금 보셨던 부분은 다 끊었죠. 지금은 다 끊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들은, 자, 이제부터 제가 악기를 들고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악기를 연주를 하다 보면 옥타브 올라가고 하시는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 특히 노래 연주를 할 때 우리가 대부분의 옥타브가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그냥 아까 우리 회원님께서 보신 것처럼 자, 이렇게 부시죠. 자, 근데 자, 이렇게 우리가 노래 연주할 때 이렇게 불면 거의 동요가 되죠. 동요가 되고 너무 딱딱하게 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노래 연주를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아시는 꽃밭에서라는 곡이 있다라고 보면, 자, 지금 제가 파에서 파로 옥타브를 올렸거든요. 자, 파에서 파로 올렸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파, 파. 자, 이거를 부드럽게 자, 요렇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자, 지금 보면은, 자, 제가 한번, 이제는 우리 교재대로 한번 더 쫙 한번 맞춰서 불어볼 테니까, 자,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자, 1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쉬고. 자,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옥타브 음이다 보니까 고음에서 저음으로 갈 때 입 모양이 틀리죠. 당연히. 자, 잘못 불면 삑사리 100% 납니다. 자, 그 다음 시, 둘, 쉬고, 자, 라, 둘, 셋, 라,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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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자, 마지막 도는 우리가 2도에서 2도로 오셔야 되죠. 2도에서 제일 밑에 도에서 2도로 오시죠. 자, 그리고 이거 2도 눌리고 옥타브 눌리고 2도 없습니다. 자, 요거 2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대부분들이 이제 2도에서 옥타브 안 눌린 도에서 2도로 오셔야 돼요. 자, 그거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제일 밑에 도 한번 볼게요. 셋, 넷, 치고. 자, 일단은 요렇게 진행되시는 부분. 자, 지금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부분 한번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시고, 내가 지금까지 그냥 딱딱하게 부셨던 부분들이 분명히 제가 지금까지 수업할 때 많은 분들께서 한 10명 중에 8, 9분은 이렇게 아까 우리 회원님께서 보신 것처럼 음을 딱딱딱 끊어 보시고 옥타브 음과 저음의 음을 확연하게 구분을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그 부분 기억해 주시고, 자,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 온라인 마스터클래스 수업도 지금 현재 모집 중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 뒤에 영상 한번 봐주세요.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1, 2, 3, 4, 5학년 모집 중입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등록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모집이 되고 있는데 1학년 24회, 2학년 24회, 3, 4, 5학년 각각 20회씩 지금 100회가 넘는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우리가 긴 드라마를 본다 생각해 주시고, 가능하시면 1학년 과정 우리가 체계적으로 하나 두 개씩 올라오시는 1학년 과정부터 여러분들 함께 수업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가 나는 이 과정을 충분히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의논을 통해서 3학년, 4학년, 5학년 바로 고학년으로 올라오셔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기초부터 하나 두 개씩 밟아오시는 게 아마 가장 내가 생각했고 내가 몰랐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꼭 그 부분 염두에 주시고, 지금 모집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등록하실 분들은 빨리 내 자리를 먼저 선점하시는 게 가장 우선일 것 같습니다. 지금 100회가 넘는 이 모든 수업들을 제가 유튜브에 다 공개할 수가 없는 부분, 여러분들 그 부분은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일단은 제 수업의 방향성만 한번 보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호회에서 여러분들 그냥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자, 올해부터는 정말 체계적으로 좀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의 내 모습을 한번 또 생각해 주시고, 그 부분 맞춰서 여러분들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내 주위에 어떤 누구보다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몇 배 더 빠르게 발전이 되실 수 있는 모습 충분히 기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수업이 등록되신 분들은 제가 모집이 끝날 때쯤에 카카오톡 초대를 해드리면서 여러분께 첫 번째 과제를 먼저 드릴 겁니다. 자, 이 과제도 여러분께서 충분히 제가 시간을 많이 드리면서 과제에 제가 제출 관련된 부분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 부분 참조해 주시고, 지금 온라인 수업하시고 있는 분들은 지금은 등록하지 마시고 천천히 제가 모든 수업 끝날 때쯤에 다음 수업에 관련된 부분 제가 다시 공지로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 온라인 수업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은 공부만 해주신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